허경영을 찍어버렸다. 젊은 애들이 허경영을 불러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이렇게 나오면서 허경영을 찍었다면 당락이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찍어버리면 굉장히 변수도 있죠. 지금 이번에 투표에 영향을 주는 것은 한 60만 명. 60만 명이 변수로 생겼죠. 18세부터 투표를 하게 되어 가지고 옛날에 20세부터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요 많은 사람들이 투표를 더 하게 돼요. 그래서 이것이 전국 선거구에 한 선거구에 2,000명 정도 돼요. 그러면 이 2,000명 애들이 허경영을 찍어버렸다. 젊은 애들이 허경영을 불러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이렇게 나오면서 허경영을 찍었다면 당락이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찍어버리면 굉장히 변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 지지율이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2,000명이 각 선거구마다 여야 후보가 100표, 200표로 싸우는 지역에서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와 버려요. 얘들이. 한 지역에서 2,000표가 이리 가고 저리 가는 바람에 여야가 당락이 바뀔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 꼬마들 때문에 보통 일이 아니야. <laughs> 옛날에 여야가 말입니다. 500표로 100표, 막 10표로 차이가 나는 데 있잖아요. 그런데 18살짜리들이 그냥 야, 안 되겠다. 이거 이쪽 찍어버리자. 이래버리면 표가 뒤집어져 버려요. 그래서 굉장한 변수로 등장했다. 그러면 이건 대통령 선거 때는 60만 명의 표가 나한테로 더 올 수도 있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나는 선거 연령을 14세까지 낮췄잖아요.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데 이 사람들은 18세까지 낮췄죠. 그러니까 내가 주장한, 요거는 중학교 1학년이에요. 중학교 1학년 때 왜 선거를 14세로 해야 되냐. 14세 때 옛날에 24살 문 애들 같아. 인터넷을 하도 해가 걔들이 세근이 훤해요. 그래가지고 저런 정치인은 저건 나쁜 자식이야. 막 이런 식으로 애들이 뭐 판단이 좀 있어. 이래가지고 저 얘들이 투표권을 주지 않으니까 얘들 교육이 개판이야. 얘들이 투표권이 있어야 국회의원들이 겁을 내요. 아, 그래 안 그래요? 야, 중학생 고등학생 잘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바뀌는 거야. 얘들은 인간 쓰레기 취급하고 있어 지금. 교육자들이 맨날 우라먹는 거야. 학원비 뭐 가져라 뭐 가져라. 얘들이 지금 국회의원들 우리나라 정부에 얼마나 얘들이 시달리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얘들에게 투표권을 주자. 그러면은 엄마가 단 투표에 한 번 참여 안 하면 대학 가는데 지장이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표 참여한 것이 기록카드에 올라가요. 고카표에. 그러니까 투표에 몇 번 참여했느냐. 그럼 직장 취직할 때 반드시 다른 걸 안 봐도 투표에 정상적으로 참여했느냐, 민주주의에 얘가 참여했느냐, 이걸 보는 거야. 이래버리면요, 애들이 엄마 아빠, 야 임마 너 오늘 투표하는 날이야. 꼼짝 가면 꼼짝 마. 투표하러 가. 누구를 찍든지 좋아. 따라가. 아빠 따라. 이래가지고 투표장 가서 투표했다는 확인서, 그 이름 올려야 돼. 안 해놓으면 나중에 취직할 때 이 자식 이거 뺀질뺀질하고 투표도 한번 안 한 놈이 뭐 나라 애국심이 없구만. 제껴버리는 거야. 좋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민주주의가 뭔지 교실에서 가르치면 뭐래? 가서 투표하는 걸 가서 딱 가보면 14살짜리가 야, 내가 오늘 투표하러 가봤는데 그 투표하는 그 방법을 보니까 역시 민주주의는 민주주의야. 막 감시원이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나는 가서 도장을 찍는데 약간 떨리더라. 뭐 이러면서 저끼리 경험을 해보잖아. 그러면 14살짜리가 야, 우리 말이야 정치를 좀 배워야 돼. 이러면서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서 걔들이 모여가지고 야, 14세 우리 소년 투표 소년 선거인 연합을 만들어가지고 소년들이 전국에 몇백만이 모여가지고 야, 우리는 어떤 사람을 지지하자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소년 유권자 연합 대표 하면서 15살짜리가 나타나가지고 저런 새끼는 찍지 말아야 돼 막 이러면은 보통 문제가 아니야. 그래 그러면 그 찾아가서 국회의원들이 아, 우리 이런 정책을 해줄 테니 괜찮냐? 해주세요. 해줄 거예요? 해주겠다. 그럼 찍어줄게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이야. 소년 유권자 대표가 나타나면 달달달 떨겠죠. 그러잖아. 전국 소년 유권자 대표가 소년들의 여권을 딱 수립해가지고 허총재한테 이거 해줄 거예요? 아, 내가 해줄게. 그럼 우리 허총재 찍기로 했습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얘들이 실제 학교에서 배운 정치를 자기들이 실험을 하게 되는 거야. 공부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살아있는 정치를 배워요. 그래가지고 아, 정치 참여, 야, 이게 중요하구나. 이거를 배우게 해줘야 되는데 18세부터로 낮췄으니 좀 안 되겠죠? 그래서 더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투표 성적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야, 넌 투표 한 번도 안 빠졌냐? 야, 나는 한 번도 안 빠졌는데. 야, 난 그러면 이번 대학에 그게 점수가 그대로 올라와. 또 취업할 때 그대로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하게 보는 게 정치 참여를 했냐 안 했냐 딱 보는 거야. 거기에 공무원 뽑을 때 그거 한 번 빠진 사람은 공무원으로 뽑히질 않아. 이런 제도를 만들어버리면 자식들 투표하라고 데려가겠어 안 가겠어? 엄마 아버지가요 완전 게스타포가 돼가지고 <laughs> 야, 너 내 투표 날 너 어디 가면 안 돼. 너 나중에 어른 돼서 후회해 인마. 네가 공무원 될지도 모르는데 한 번만 투표 안 해버리면 끝장이야.
아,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해서 자녀들에게 투표를 하게 하고 투표 수당을 주는 거야. 앞으로 여러분 투표하면 국가에서 그 자리에서 돈을 줄 거예요. 투표 수당. 알겠죠? 못 줘도 왕복 차비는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투표 한 장 딱 찍으면 5만 원 주는 거야. 5만 원씩. 그러니까 그날 놀아도 투표 찍으면 5만 원 주니까, 야, 아들도 가자, 엄마도 가자. 한 가족이 살빵 가면은 몇십만 원 받아오잖아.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러지. 그래야 투표에 참여하지. 그 가가지고 뭐 주는 것도 없는데 차비 들어가면서 뭐하러 가노? 이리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애도 데려가야 되지. 돈도 주지. 그러니까 애 딱 잡아가지고, 야, 너 5만 원짜리야. 도망가지 마. <laughs> 딱 데려. 이렇게 만드는 정치가 재밌어 없어요? 뭐든지 국가를 이끌어가면서 국민들에게 재미를 줘야 돼. 재미를. 맞아요. 재미도 주면서 교육적인 효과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14살짜리부터 정치 교육을 시켜야 돼. 그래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게 뭐예요? 14살부터 하면은 내한테 유리하겠죠? 말이라고 합니까? <laughs> 아, 나는 내가 말하고서 내가 웃어. <laughs>
찰나 바이러스 때 제거되는 사람의 사후는 어떠한지요? 귀신, 미생물, 짐승, 곤충 등으로 환생되는지요?
찰나 바이러스?
네, 때 제거되는
찰나 바이러스에 죽은 사람은 다시 나중에 사람으로 다 태어납니다. 지금 여기 바이러스에 오염된 거는 전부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목숨을 끊지 않은 한 어떤 식으로 죽어도 몸은 받아요. 동물이나 사람으로. 알겠죠? 지금 이렇게 정상적으로 죽는 사람 중에도 동물로 가는 사람 있죠? 네, 그래요. 그렇습니다.
네.